안녕하세요, 백곰입니다. 실전 단권화 이 편 시작하겠습니다. 혹시나 일 편 영상을 안 보고 오셨다면은, 어, 일 편 영상 있으니까 단권화 일 편 영상 꼭 보고 오시기 바랍니다. 일 편 영상을 안 보고 이 영상을 보셔봤자 도움이 안 됩니다. 오히려 독이 되실 거예요. 어떻게 일 회독부터 진행을 했고 그런 공부 방법으로 이 단권화를 진행을 하냐, 이게 포인트인데 단순히 이렇게 방법 지금 영상대로 하신다고 해서 본인에게 도움이 하나도 안 된다는 겁니다. 꼭 일 편 보고 오세요. 그러면 이제 바로 또 이 편 시작하겠습니다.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일단 기본서, 기본서와 뭐 기출문제든 다 상관없어요. 요약집이든. 근데 기본서를 먼저 가지고 강의를 보셨겠죠. 그러면은 필기를 하셨을 거예요. 필기도 하실 거고 뭐 별표도 치고 형광펜도 칠할 거야. 이렇게. 보통 다 그렇게 하죠. 막 이렇게 하실 거 아니에요. 이렇게 해서 공부를 했어. 일 회독도 하고 그리고 이 회독까지 온 거죠. 이 회독까지 오고 삼 회독부터는 어떻게 하냐면 본인이 이쪽 내용을 지금 모든 강의를 들으면서 기출문제가 어디에 어디가 나올 것 같고 어디가 틀어서 나오고 할 수 있다가 뭐 하여야 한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, 이런 건 기본적으로 숙지가 되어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숙지를 할 거고 강의를 들으면서. 근데 여기에서 이제 외워야 하는 것들이 있단 말이야. 공판기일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형사소송법 같은 경우를 예를 들면, 그러니까 법적인 부분으로 예를 들면 기간들이 나온단 말이에요. 각 소송별로의 기간도 있고, 어, 수치 숫자가 있어요. 그런 숫자들, 그리고 임의냐 필요적이냐 이런 부분이 있고, 그런 부분이 헷갈린단 말이에요. 일단 나는 그랬어요. 본인들이 헷갈리고 이 내용, 많은 내용 중에서 나는 이 부분만, 이 내용만 알, 확실히 알면은 대략적인 흐름을 다 알 수 있어. 왜? 강의를 지금 몇 회독씩 했으니까. 그리고 기출문제를 푸시다 보면은 본인이 어려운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. 그 부분에 대해서 키워드만 적는 겁니다. 키워드. 키워드만 적어. 그럼 다음에 이제 거의 막바지쯤 공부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공판기일 전에 절차하면서 일 회 공판기일 오 일 전까지 끝이에요. 그리고 칠 일 내. 의견서 제출은 칠 일 내에 해야 한다. 공판 준비 절차, 이미 절차네. 어, 넘어가. 이렇게 해서 지금 그러면 두 페이지 본 거죠. 두 페이지를 봤잖아. 두 페이지 보는데 몇 분 걸려요? 일 분도 안 걸려요. 왜? 이렇게 중요 키워드만 봐도 나는 이 전체 내용이 떠오르거든. 그게 회독의 중요성이고 처음에 단권화 하지 말라는 이유도 이거예요. 어느 정도 내가 내용을 전체적인 흐름을 알고 있어야 이 단권화가 효과를 제대로 발휘하거든요. 저는 그래서 이렇게, 근데 저뿐만 아니에요. 노트를 필기를 하든 뭐 다른 데다 핵심 요약집으로 옮겼든 다들 단권화는 간략하게 본인 방법대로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런 분들이 합격을 한 거고.
이렇게 지저분한 거 사실 다 중요한 내용은 맞아. 근데 일 회독, 이 회독, 삼 회독 강의를 듣다 보면은 점점 체크하는 게 생기고 겹치는 게 생기잖아요. 내가 체크를 했지만 결국엔 체크된 거를 다 보게 된단 말이야. 이 부분을 보게, 보려고 하면은. 사람 심리가 그래요. 다 중요한 거 같잖아. 내가 중요하니까 체크를 했을 거고. 하지만 단권화 때는 이제 요 내가 진짜로 최후까지 중요하다고 생각한 딱 요 키워드들 요것만 보는 거지. 그리고 요걸 보면서 이쪽은 그냥 아 막 심리적으로 이거를 꼭 외워야 돼. 나 이거 다 읽고 가야 돼. 이런 게 아니고 자연스럽게 읽어 나갈 수 있는 상황이 온다는 거예요. 단권화 수준이 되면 이 정도가 가능합니다. 그러면 이렇게 이제 공부를 하는 거야. 이렇게 해서 음, 음, 음. 어, 여기 기출 빈도가 높네. 그러면서 검사는 전면 개시고 어, 피변은 제한적이다. 이 여기의 핵심은 이거거든. 이렇게 해서 쭉쭉쭉쭉 목록은 거부고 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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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쭉 넘어가는 거예요. 내용은 많지만 막상 별거 없어. 이렇게 넘기다 보면 금방 넘어가요. 금방. 이렇게 하란 말이야. 다른 거를 또 예를 들어볼까요? 이번에는 최신 판례, 어, 기출문제들 다 모아놓은 거예요. 기출문제와 판례들, 뭐 출제됐던 것들 다 모아놓은 문제집인데 보시면은 지금 어디를 펴도 보이시죠? 우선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기출문제는 지문 하나하나가 다 중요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기출문제는 꼼꼼히 당연히 보셔야 되는 거고, 그리고 이제 자신만의 또 스타일로 단권화를 만들어야겠죠. 이런 기출문제집도 똑같아. 따로 이거를 뭐 오리거나 기본서에 옮기거나 그럴 필요가 있나? 없다는 겁니다. 그럴 필요 없고 그냥 지워주세요. 어, 중요해. 근데 중요한데 왜 지웠을까요? 중요하니까 내가 이거를 몇 번 회독할 때마다 이걸 본 거야. 보다 보니까 더 이상 볼 필요가 없어. 이제는 딱 보기만 해도 알거든. 그러니까 지우는 거야. X, X. 아, 확실히 본인이 확실히 알겠다 싶은 거는 이제 공부를 다 했으니까 했으면 지우세요. 이렇게 계속 지워 나가는 거야. 지워. 지우다 보면은 진짜 볼 게 생각보다 없어요. 뭐 천 문제면은 한 이삼백 문제 남고, 뭐 진짜 열심히 하신 분들은 백 문제만 남은 경우도 있을 거고. 왜? 다 지워지니까 이렇게.
보시다시피 이런 방법으로 모든 과목 동일합니다. 다 지워 나가면서 하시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본인이 공부하는 기본서와 문제집들이 가장 정리는 잘 되어 있는 겁니다. 거기 내용을 백 퍼센트 숙지하면 당연히 합격하는 싸움이고, 그 가장 좋은 전문가들이 만들어둔 그 책을 본인이 줄여나가기만 하면 그게 단권화인 겁니다. 따로 내 시간을 들여서 노트 필기를 할 필요가 없다는 거야. 펜값 아까워요. 펜값. 그러실 필요 없고 가장 잘 돼 있는 본인이 공부하고 있는 책을 통해서 단권화를 만드시라 이겁니다. 모든 과목 동일합니다. 이렇게 하시면은 이 두꺼운 책들도 어, 되게 빠른 시간 안에 본 쾌감이 생겨요. 쾌감이 들어. 그리고 만족감과 성취감이 듭니다. 자연스럽게 자신감도 생겨요. 자만심과 자신감은 다릅니다. 당연히 이 아시겠죠? 이 정도 공부하시는 분들이라면. 적당한 긴장감과 자신감은 시험 때 점수를 높여주는 요인이 됩니다. 단순히 공부만 잘한다고 또 붙는 것도 아니에요. 일 점 차이, 영 점 몇 점 차이로 진짜 재수없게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운 좋게 붙는 경우도 있어요. 그날 내가 잠을 못 잤어. 그날 뭐 내가 시험장을 가야 되는데 시험장 가기 전에 무슨 일이 생겼어. 사고가 생겼어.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. 모든 요소가 합격의 길로 만들 수 있게 가장 확률을 높여가는 게 요 시험입니다. 그리고 본인이 그거를 잘 조절하고 관리를 해야 된다는 거고, 시험 뭐 한 달 전부터 해야 되는 것들이나, 그리고 뭐 면접이나 뭐 체력 시험이 있는 직렬의 경우 체력, 인성검사는 어차피 뭐 연습하시면 되는 거고, 아무튼 좀 편법으로 그리고 쉽게 할 수 있는 게 있고, 그리고 또 면접처럼 추상적으로 준비해야 되는 것들도 있고, 그럼 또 면접 같은 경우는 학원을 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, 필기 합격하고 아깝거든. 그리고 남들 다 하니까 면접 학원을 다니게 되거든요, 심리적으로. 그 돈 뭐 몇십만 원 아까워가지고 내 평생 직장을 놓치긴 또 아깝고, 이런 마인드들이야 다. 그러니까 뭐 가는 거지, 돈 내고. 근데 아무튼 뭐 그게 좋냐 안 좋냐, 아니면 거기서 얻을 게 있고 아닌 게 있는데, 뭐 그런 장단점이나 다 겪어봤으니까. 그러니까 궁금하신 부분이나 이런 거를 하나하나 풀어나갈 거예요. 솔직하게. 제가 뭐 학원을 파는 건 아니잖아요. 제가 뭐 학원 관계자도 아니고 이런 교재 관계자도 아닙니다. 전혀 일도 상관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거 구애받지 않고, 어, 오로지 여러분들 입장, 공시생 입장, 뭐 시험 준비하는 입장, 그리고 시험을 해본 사람으로서의 입장, 합격한 사람으로서의 입장, 솔직하게 한번 풀어서 여러분들에게 단 하루라도, 단 한 달이라도 좀 빠르게 통장에 월급 찍힐 수 있도록 어, 해보겠습니다. 사람마다 가치관이 다르고 어, 환경이 다르고 걸어온 시기가 다 다릅니다. 주변에서 야, 너 이 정도 공부했으면은 이제 그만할 때 되지 않았냐? 야, 이것도 못하, 이것조차도 못하면은 뭐 안 되는 거 아니냐? 또 뭐, 야, 필기, 필기 합격하면 이제 다 합격한 거 아니냐? 어떻게 최종에서 떨어지냐? 뭐 이럴 수도 있고, 라떼는 말이야, 더 뭐 문제가 어렵다던가 뭐 아니면은 뭐 아무튼 별별 말들이 있죠, 주변에서. 일단은 공무원을 준비해보지 않은 사람들의 말은 들으실 필요 없습니다. 그게 나보다 어른일지라도 그런 분들의 말은 안 들으셔도 돼요. 정신적으로 되게 해롭습니다. 그리고 붙으신 분들, 뭐 기존 이제 선배님들이나 이제 앞으로 함께 하실 분들이, 아니면 명예퇴직하신, 명퇴하신 분들이나 누구든 뭐 하셨던 분들, 근데 나보다 연배가 너무 높아, 아빠 뻘이야, 아버지 뻘이면 또 들으실 필요 없습니다. 실무적으로는 들으실 필요가 있죠, 당연히. 실무적으로는. 근데 시험 준비하는 과정에서는 도움이 될 게 없다라는 겁니다. 면접 정도는 도움이 좀 될 수 있겠네요. 하지만 필기시험 준비할 때는 그런 분들의 말씀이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거에도 너무 일회일비 정신적으로 스트레스 받지 마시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본인만의 싸움이에요. 주변에서 누가 뭐 이거 일 년 만에 붙어야 되는 거 아니냐, 이 년 만에 해야 되는 거 아니냐 해도 삼 년 만에 붙어도 인생 성공한 거고, 사 년 만에 붙어도 성공한 거고, 좀 더 빠르게 했으면 빠르게 한 만큼 좀 더 승진 빠르게 하고, 아니면 좀 더 자리를 일찍 잡고 결혼도 하고. 아, 꼭 결혼하라는 건 아닙니다. 이게 유튜브가 또 곤란한 게 무슨 말만 하면은 좀 반대파가 있어. <laughs> 아무튼 뭐 하고 싶은 대로 하라 이거예요. 본인 인생 본인이 살지 누가 살아줘. 부모님도 안 살아줘요. 아, 뭐 금수저는 모르겠어, 솔직히. 금수저가 아니라. 근데 본인 인생 일 년이 걸리든 오 년이 걸리든 무슨 상관입니까? 뭐 포기하면 뭐 할 건데? 노가다 뛰러 갈 거예요? 알바하러 갈 거야 또? 알바하면서 뭐 평생 어떻게 뭐 내 상대방을 먹여 살릴 거고. 그러니까 하던 거 마저 하시고 열심히 하시고, 힘들고 울적하면 울고 술도 먹고, 그리고 다시 다음날 또 해보고, 그렇게 해서 아무쪼록 좋은 결과, 어, 있으시길 바랍니다. 정말 세부적으로 꼭 공부와 관련된 거 아니어도 할 말, 해드릴 말이 많은데 나 지금 구독자가 별로 없어서 재미가 없어. 그러니까 구독자 많이 생기면은 <laughs> 구독자 많이 생기면은 아, 말해볼게요. <laughs> 어, 안녕. 또 봐요. 다음에는 어 다음에 다음에도 유용한 정보로 올 거예요. 시험 관련, 공부 관련된 걸로만 지금 당분간 올릴 거니까 그런 줄 아시고 공부하시다가 공부 안 되실 때 꾸라시 들으러 한 번씩 제 영상 보러 와주세요. 안녕.